아직 천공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의혹들이 있잖아요.
그렇죠. 음.
어, 그 대통령 관저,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어, 용산으로 이전하고 대통령 관저를 또 한남동으로 이전했잖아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원래는 육참 아니 그 국방부 장관 관, 그 관저를 쓰기로 했다가 외교부 장관으로 바꿨잖아요.
외교부 장관. 예. 예.
갑자기 바꿨잖아요.
예.
그리고 관저 수리하는 데 있어서 또 그 이십일 그램인가 하는 그 김건희 여사와 네,
예. 코바나 컨텐츠, 코바나 컨텐츠와 연관된 소규모 인테리어 업체.
네 연관되고 인테리어 업체를 갖다가 했는데 그 인테리어 업체가 종합공사를 할 수가 없어요.
음. 예, 그렇죠.
종합공사 어, 면허가 없는데 그 업체를 그 업체한테 어, 하청을 줬잖아요.
예. 그렇죠.
네, 근데 그 업체가 또 다른 업체들한테 하청을 주고 한 형태로 진행이 됐는데 이십일 그램을 누가 선정을 했는지에 대해서 지금도 드러나지 않았거든요.
예.
네, 그 부분이 아직 안 드러났는데 그거 그것도 좀 이제 규명이 돼야 되고, 아까 관저 이전하게 된 경위, 대통령이 이전하게 된 경위, 지금 천공이 저 천공은 천공 스스로가 자기가 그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?
음, 음. 예, 그렇죠. 그렇죠. 예.
용산으로 용산 시대가 열린다라고 해갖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금 앞으로 규명, 천공도 규명이 돼야 된다.
예, 예. 그렇죠. 그렇죠. 음.
그, 그렇게 되면 천공도 무슨 또 감방행 길이 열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.
예.
그러니까 결국은 이 좀 어처구니 없는 거잖아요. 물론 이제 지금은 탄핵됐지만 이런 것들이 탄핵 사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.
그렇죠. 음. 예. 예, 예, 예.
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대통령실을 이전하고 관저를 뭐 바꾸고 하는 것들이 이런 어떤 역술인 무속인들의 말에 의해서 왔다 갔다 했다면 상당히 문제가 있, 그것도 하나의 탄핵 사유가 될 수는 있겠다.
예.
어, 있었겠다. 그런 거죠. 지금은 이제 이미 탄핵이 돼버렸으니까.
그렇죠.
네.
대통, 대통령실 이전, 이전에 수천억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예산이.
수천, 에, 수천억 원의 예산을 거기에 이제 낭비를 한 건데, 아니, 그, 글쎄요.
네.
다음, 다음 대통령이 용산으로 가려고 그럴까요? 전, 어?
전 다시 들어갈 것 같아요. 아니 그 아니 사실 윤석열 씨도 대통령실 용산으로 옮겨놓고 청와대 개방한다고 그러고 청와대 영빈관을 맨날 영빈관 가서 썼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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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그렇죠. 예.
그리고 생각해 보세요. 이 사람들이 웃긴 게 안가를 없앤다 그러는데 안가를 자기 뭐 무슨 완전히 룸살롱처럼 쓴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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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가서 그날도 가갖고 술 먹으러 가고 이 안가를 어떻게 이용했는지도 제가 보기엔 한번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, 안가 이것도 지금 오늘 그, 어, 마침 또 오늘 장경태 민주당 의원이 그 삼청동 안가에서 계엄 다음 날인가 사일 날 저녁인가 다음 날인가죠.
예, 음, 음, 예.
그날이죠. 사일 날인가 오일 날 아, 삼청동 안가에서 술 먹었던 사람들 술을 먹었는지 안가 해동했던 사람들, 법무부 장관, 행안부 장관, 법제처장, 예, 지금 다 어, 김용현 고발을 했잖아요.
예. 김용현. 응. 응. 응.
아, 김용현 있었나? 그 아니 아니 그 경찰청장 뭐 할 때 말고요.
김용현 있지, 있지 않았나요? 응.
그 법무부 장관 따로 갔잖아요.
음.
네. 근데 한 명, 네 명 했던 것 같은데 하여튼 하여튼 거의 오늘 그 장경태 의원 때도 삼청동 안가 그 갔던 사람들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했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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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 근데 안가가 삼청동 안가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안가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용산, 용산에도 또 안가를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렇습니까?
아, 그러니까 그 삼청동 그쪽은 워낙 이제 뭐 청와대 우리가 지금 그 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 개헌한 뒤에 여덟 명의 대통령이 배출이 됐으니까 거기 뭐 이전에 뭐 예를 들어 뭐 오래전부터 그 군, 어, 군인 출신 쿠데타로 이제 정권 장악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안가를 문민 대통령들도 일부 이제 이용한 걸로 그렇게 예, 하는데 거기에 지금 뭐 대여섯 군데 안가가 있다라는 거고 윤석열이, 윤석열이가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이전한 뒤에 또 용산에, 용산에도 안가를 여러, 여러 개 만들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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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하, 정말 그냥 그 나라 돈을 자기 쌈짓돈처럼 마구마구 그냥 흥청망청 쓴 거죠.
네. 네. 그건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얘기했다.
어.
대통령 놀이한다.
예.
어, 대통령 놀이를 한 것 같아요.
예.
아, 뭐 청와대 뭐 폰만 이렇게 잡은 거예요. 청와대 개방하겠다 해서 폰만 잡고 결국 영빈관은 영빈관으로 다 이용하고 그리고 어, 그 안가들 과거에는 안가를 폐쇄한다 그랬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어. 음. 음.
네, 그게 권위주의 정치의 어떤 상징처럼 보였던 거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다 되살려서 이용한 걸로 지금 보이거든요.
예. 예, 맞아요.
안가가 지금 우리가 지금 어, 삼청동 안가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 말고도 한 다섯 개 정도가 있다고 들었지 않았나요?
예.
네. 그래서 그것도 다시 나중에 이 안가 이용 실태도 어, 조사해봐야 된다.
맞습니다.
야, 이런 생각은 제가 드네요.
맞습니다. 예, 예. 예.